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 디펜더의 인테리어 그리고 실내 기능에 대해서 리뷰를 전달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디펜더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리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디펜더를 많이 보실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디펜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자세히 실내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이 차량은 20년식 디펜더 차량이고요. 트림은 SE 두 번째에 해당하는 트림입니다. 디펜더는 S와 SE 그리고 HSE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이 차량은 중간 등급의 디펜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디펜더 110 SE 모델에 대한 인테리어, 실내 기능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핸들 왼편 부분에는 메모리 시트를 3명까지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좌우측 사이드미러 방향 조절할 수 있게 되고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차량의 특징은 사이드미러를 접을 때 양쪽 버튼을 같이 눌러주셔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쪽을 같이 눌러야 사이드미러가 실내에서 접히고 실내에서 펴지게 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걸 잘 모르고 계실 것 같은데 이 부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하단에는 모두 다 오토 윈도우 적용되어 있고 제일 밑에는 차일드 락 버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을 거치해서 창문을 조작하기에는 아주 편하게 되어 있고요. 디펜더 인테리어 특징은 이렇게 나사들이 모두 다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좀 더 러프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재가 굉장히 신선한데 이렇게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가는 메모리 폼과 같은 그런 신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오염에도 되게 강할 것 같고 이렇게 눌렀을 때도 푹푹 들어가는 느낌이라 이런 느낌도 다른 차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또 소재들이 적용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도어 캐치 부분은 여기 하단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마련되어 있고 이 안쪽에 도어를 잠그고 여는 버튼, 그리고 사운드는 메르디앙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운드가 갑자기 나오네요. 하단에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마련되어 있고 저 밑에는 앞에 있는 보닛을 열 수 있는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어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페달이 메탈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따로 오르간 타입으로 적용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디펜더를 보면 곳곳에 이런 수납 공간들이 상당히 많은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여기 있는 구조가 상당히 독특합니다. 이 차의 플랫폼, 이 차의 뼈대를 그대로 노출시켜서 이걸 인테리어로 잘 승화를 시켰다라는 게 또 디펜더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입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그대로 노출을 시키면서 디펜더만의 인테리어를 만들어 내었고 그리고 또 수납 공간까지 챙겼다라는 게 장점이죠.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프로드 같은 데 가면 몸이 많이 흔들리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이렇게 손잡이를 마련을 해놔서 잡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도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고 내릴 때 여기를 잡고 타고 내릴 수 있게끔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있는 소재도 똑같이 독특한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누르면 약간 들어가요. 스폰지 같은 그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핸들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은 4스포크 타입인데 핸들 디자인 또한 장난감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이 직경이 또한 상당히 큽니다. 직경이 딱 두 뼘 정도 돼요. 성인 남자 손가락으로 딱 두 뼘 정도 되는 엄청난 크기의 직경을 가지고 있는데 핸들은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닙니다. 랜드로버나 레인지로버 차량들은 핸들 이 림을 그렇게 두껍게 만들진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 틈이 많이 남는데 핸들 직경은 좀 얇은 편인데 이렇게 주행하고 회도하는 데 있어서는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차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 직경이 크더라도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고요. 그리고 정중앙에는 랜드로버가 아닌 디펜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랜드로버 브랜드에서 얼마나 디펜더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핸들 왼편에 있는 버튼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 가장 위쪽에는 통화 받고 끊는 버튼, 여기는 중앙 모니터에 있는 메뉴를 바꾸는 버튼이고요. 이 동그란 버튼은 가운데 있는 계기판, 중앙 모니터 왼쪽 계기판에 있는 메뉴를 조작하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모니터 왼쪽에서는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됐는데요. 여기서 좌측 정보 패널에 있는 메뉴를 여기서 다른 걸로 나오게 바꿀 수가 있게 되고요. 시계로 누르면 시계로 나오게 됩니다. 네, 시계로 나왔죠. 오른쪽도 시계로 돼 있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게 되고요. 아니면 또 다른 화면으로 바꿔보면 사륜 정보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륜구동 시스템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에 있는 메뉴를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게 되고요. 오디오 소스라든지 트립과 관련된 디스플레이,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또 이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의 장점입니다. 디지털 계기판의 장점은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연비창과 현재 남아있는 주유량, 연비는 10.2가 마킹되어 있습니다. 이 디펜더 차량은 4기통 디젤 엔진이 적용되어 있고 22년식부터 4기통 디젤 엔진은 나오지 않고 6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 디젤 엔진과 4기통 가솔린 엔진으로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는 총 키로수와 현재 시간이 표시되게 됩니다. 이쪽 버튼 통해서 볼륨 조절하고요. 음성 조작, 그리고 다음 곡, 이전 곡도 여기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핸들 오른쪽을 보게 되면 핸들 오른쪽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핸들 열선 버튼이 마련되어 있어요. 핸들 열선 누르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바뀌게 되고 차선 유지 어시스트 누르면 초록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쉬운 건 핸들 조향은 빠져 있습니다. 핸들 조향은 HSE 등급으로 가더라도 적용되지 않고 디펜더에는 아예 핸들 조향은 빠져 있기 때문에 완벽한 반자율 주행이라기보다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정도의 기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차와 차간거리 조절하고 속도 조절하고요. 그 기능까지만 됩니다. 그래서 앞차가 서면 디펜더도 서고 앞차가 출발하면 디펜더도 출발하게 됩니다. 속도 제한 기능이 있고요. 캔슬 혹은 브레이크 밟아도 기능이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뒤편에는 라이트와 관련된 기능들이 있고요. 앞에 있는 안개등, 뒤에 있는 안개등도 여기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오른편에는 와이퍼와 워셔액과 관련된 기능들이 있고 리어 와이퍼도 여기서 눌러서 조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워셔액을 한번 켜볼게요.
네, 워시액을 켜게 되면 와이퍼에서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즐로 나오는 게 아니라 와이퍼에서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워시액을 아끼면서 깔끔하게 닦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조작은 여기서 전동으로 가능하게 됩니다. SE 등급부터는 전동식 steering wheel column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S 등급에는 수동인데 SE부터는 전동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중앙 센터 fascia를 한번 볼 텐데요. 비상등의 위치가 조금 멀리 있습니다. 이게 좀 불편했는데 처음에 비상등 찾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비상등이 좀 멀리 있기 때문에 몸을 많이 숙여서 비상등을 눌러야 한다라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위치 선정에 있어서 비상등을 빠르게 눌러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송풍구 디자인은 투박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디펜더라는 차량을 봤을 때는 뭐 이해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소재는 보면 볼수록 좀 신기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10인치 센터 디스플레이에서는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시트, 실내 온도, 카메라, 발렛 모드, 에코 데이터, 4x4 정보, 그리고 도강할 때 수심과 정보들 볼 수 있고요. Low traction 출발, 차량 제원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특이한 부분입니다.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전화, 미디어, 날씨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특이한 게 티맵이 기본으로 매립이 되어 있어요. 티맵이 기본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래서 사용하기에 되게 편하다. 하지만 요즘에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다 지원되기 때문에 예전에 이 기능이 나왔더라면 엄청난 장점이었겠지만 지금은 뭐 애플 카플레이 연결하면 다 티맵이 지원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뭐 요즘에는 그렇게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건 도강 수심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여기서 서스펜션을 높이게 되면 도강 깊이가 더 올라갑니다. 네, 지금 서스펜션 올라가고 있는데 네, 지금 아까 70이었는데 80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한 번 더 높이면 90cm까지. 도강 능력이 90cm입니다. 무려 90cm. 어마어마한 도강 능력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디펜더 차량입니다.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 60cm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되는데 디펜더는 무려 90cm까지 적용이 가능하고 현재 물을 이렇게 도강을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수심까지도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디펜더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고, differential lock 같은 경우에는 센터 differential과 rear differential만 마련되어 있고 프론트는 없습니다. 네, 센터랑 리어만 적용되어 있고 이건 뭐 오토로 자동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운전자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뭐 G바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버튼 3개를 통해서 이 순서대로 1, 2, 3 이렇게 눌러서 운전자가 수동으로 조작을 해야 되는데 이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오토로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모드만 바꾸면 아주 스마트하게 조절을 해줍니다. 이번에 카메라 한번 볼게요. 카메라 보게 되면 서라운드 카메라 3D로 적용되어 있게 되고요. On-road형 카메라가 있어요. 이건 3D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네, 측면 view도 볼 수가 있고요. 오프로드는 어떤 게 있냐면 오프로드 누르면 여기 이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 버튼 누르면 이 바닥에 있는 지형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에 자갈, 돌 혹은 뭐 머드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지금은 안 나오지만 조금 주행하면은 카메라가 노면 상황을 읽어서 그걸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오프로드 전용 차량이기 때문에 디펜더에서 우리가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디펜더는 정말로 오프로드에 특화되어 있는 기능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디펜더의 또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엔진 시동 버튼은 여기 마련되어 있고 기어 변속기는 전자식 기어 변속기로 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조금 여기 팔걸이를 딱 걸쳤을 때는 팔이 안 닿긴 한데 그렇다고 크게 불편함으로 다가오진 않고요. 왼쪽으로 밀면 이제 스포츠 모드로 바뀌게 돼서 훨씬 더 즉각적인 반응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 훨씬 더 주행 질감이 좋아진다라고 느꼈어요. 디펜더 2.0 디젤 같은 경우에는 240마력에 43.9 토크를 발휘하는데 뭐 출력적으로 넉넉하진 않았지만 부족하다라는 느낌도 크게 없었습니다. 오른쪽에서는 버튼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버튼들이 정말로 많은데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왼쪽 위에 버튼부터 살펴보게 되면 이건 오프로드용 어댑티브 크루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프로드에서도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디펜더 차량이에요. 이 버튼은 auto stop and go 끄고 켜고요. 앞유리 성에 제거 max로 나오고 뒷유리 성에 제거, 여기는 바람의 방향 조절하고 이 버튼은 에어 서스펜션 높이고 낮출 수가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을 또 잠글 수도 있습니다. 이 버튼은 차체 유지 제어 장치 끄는 버튼, 로우 기어 켜고 끄는 버튼이고요. 여기가 이 다이얼 두 개가 있는데 지금 현재 온도 조절이잖아요. 그런데 이 버튼 누르면 이제 세기 조절이 됩니다. 이 버튼 통해서 세기 조절이 되고요. 이 버튼 통해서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이렇게 7가지가 있게 되는데요. 에코, 그리고 컴포트, 잔디, 자갈, 눈길, 그리고 진흙, 모래, 바위 암석, 도강까지도 이렇게 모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드를 바꾸면 알아서 이 차량이 서스펜션 높이도 조절하고 그에 가장 적합한 세팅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눌렀을 때 이 다이얼을 돌리면 모드가 바뀌게 되고 다시 끄면 온도 조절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부분은 이걸 누르면 열선 시트로 바뀝니다. 통풍 시트가 될 것 같지만 이 차량은 통풍 시트가 빠져 있기 때문에 통풍은 안 돼요. 네. 열선만 이렇게 켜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버튼을 아주 효율적으로 잘 해놨어요. 조수석도 똑같죠. 이런 버튼들 기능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기능들을 한 번에 좀 담을 수 있게끔 버튼에 이런 기능성을 부여했습니다. 내부 공기 순환 오토, 에어컨 버튼 오토 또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아주 알차게 버튼들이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볼륨 조절 버튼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USB-C 타입과 일반 USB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심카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 심카드를 통해서 티맵 내비를 볼 수가 있고 날씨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시거잭 마련되어 있고 안쪽에도 상당히 깊숙하고 넓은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컵홀더도 큼지막하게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로 커버는 없고요. 여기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트레이까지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을 열어보게 되면 여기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네. 온장고는 없고 냉장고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을 넣어놨는데 물이 엄청 시원합니다. 그래서 성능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냉장고의 성능은 정말 좋은 것 같고, 이렇게 2단계로 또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주 잘 돼 있어요. 냉장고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완전 나파 가죽 이런 건 아닙니다. 고급스러운 가죽은 절대 아니고, 디펜더의 성향을 봤을 때도 나파 가죽이 들어가면 안 어울리겠죠. 네, 지금 보면 여기는 직물이고 여기는 인조 가죽이에요. 그래서 관리하기가 쉽고, 뭐 흙이나 이런 좀 오염이 됐더라도 물티슈로 딱 닦으면 아주 깔끔하게 될 수 있게끔 시트는 되어 있고, 시트는 좀 단단한 편입니다. 무른 편이 아니라 좀 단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에도 여기 충전 포트 마련되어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도 디펜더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얼마나 디펜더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지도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위쪽을 보게 되면 이 룸미러는 클리어 사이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면은 뭐 캐딜락에도 있는 기능인데, 이렇게 보면은 화면이 나오고 화면이 꺼지죠. 저기는 샤크 안테나 뒤쪽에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통해서 뒤에를 보여주게 되고, 그리고 여기 시야를 보시면 뒤쪽에 있는 스페어 타이어 때문에 디펜더의 후방 시야는 이런 느낌입니다. 반이 가려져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고 타야 됩니다. 디펜더는 원래 그런 차량이니까요. 그리고 위쪽에는 썬루프 개방할 수 있고, 선블라인드도 여기서 개방이 가능합니다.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되어 있는데 20년식은 기본은 아니었어요. 근데 22년식은 모두 다 기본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창이 넓어요. 뒤에 창은 좁습니다. 뒤에 창은 좀
죄송합니다. 아이폰에서는 도와드릴 수 없어요.
갑자기 음성 인식이 나왔네요. 그래서 뒤에 창은 좀 좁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 옆에 보면 알파인 라이트라고 해서 여기도 이렇게 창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것도 디펜더만의 상징인 부분인데 뒷좌석에 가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펜더 뒷좌석에 착석을 했는데 휠베이스가 3m가 넘는 차량이에요, 이 110 모델은. 그래서 이 실내 공간, 무릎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한 뼘 넘게 남아요. 여기서는 여기도 USB 포트 충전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따로 뭐 태블릿을 여기 꽂아서 태블릿도 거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실내 공간은 정말로 넓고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고, 여기는 정말로 넉넉하게 이렇게 충전과 관련된 시거잭과 포트들이 아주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한 명당 하나씩 충전해도 될 정도로 한 명당 거의 두 개를 충전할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이런 부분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들을 위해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총 충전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지금 <laughs> 뒷좌석에만. 송풍구도 물론 마련되어 있고요. 조금 투박하게 생기긴 했지만 그래서 송풍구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긴 도어 캐치 부분이 여기 있고요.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이 켜져요. 어떨 때 불이 켜지냐면 이제 후방 여기 내릴 때 안전하게 내릴 수 있게끔, 뒤에서 뭐 오토바이나 차량이나 이런 게 오게 되면 안전하게 내릴 수 있게끔 후측방 경고 어시스트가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는 손잡이가 마련되어 있어요. 타고 내릴 때 잡고 내려도 되고, 오프로드 주행할 때 몸이 많이 흔들리면 여기 있는 손잡이를 잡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실히 오프로드 차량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위쪽에서는 실내 등 여기 마련되어 있고 손잡이와 옷걸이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알파인 라이트 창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행할 때 이 창을 통해서도 경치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창은 되게 커요. 창은 정말로 크게 G바겐처럼 정말로 큰 창으로 되어 있고, 네, 윈도우는 물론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각도를 말씀드리면 엄청 세워져 있는 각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눕혀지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정도의 각도를 가지고 있어요. 딱 앉았을 때 그냥 평범하다라는 각도를 가지고 있고, 또 폴딩을 할 때는 그냥 시트만 폴딩이 가능하지만 여기 있는 레버를 올리게 되면 네, 완전히 풀 플랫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마련을 해놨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armrest 내리면 컵 홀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별다른 <laughs> 기능은 없네요. 컵 홀더 2개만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중앙 시트만도 이렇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4대2 대 4 비율로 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꽉 눌러서 고정시켜 주시면 되고, 이쪽에도 알파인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 뒤쪽 후방 시야는 이렇습니다. 이 차는 5인승이라서 따로 뒤에 시트는 없고 트렁크 공간이 아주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는 위쪽으로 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쪽으로 열리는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썬루프는 네, 뒷좌석에서 보면 여기 창이 좀 짧아요. 여기를 좀 더 뒤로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네, 3열이 없어서 그런지 여기까지만 이렇게 크게 파노라마 썬루프를 마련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의 실내 기능 그리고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익스테리어와 시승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마련해 놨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의 실내 기능 그리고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익스테리어와 시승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펜더 궁금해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렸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오늘 디펜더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